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칠 장 찬송합니다.
주 사랑 안에 살면 두려움 없으며 그 사랑 변함없어 늘 마음 편하다. 저 폭풍 몰아쳐서 내 마음 떨려도 주 나의 곁에 계셔 겁낼 것 없어라. 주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 없으며 주 인도하는 대로 늘 따라가리라. 의지에 나를 깨쳐 내 앞길 밝히니 나 주의 길을 따라 주 함께 살리라. 저 넓고 푸른 들판 내 앞에 열리고 그 검은 구름 거쳐 새 하늘 보인다. 끝없는 나의 소망 저 환한 생명길 참 보배 되신 주님 늘 함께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흘째 되는 날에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자, 드디어 이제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는 과정입니다. 아, 특별히 사도행전을 그 일 장부터 마지막까지 통틀어서 요약을 해본다면 그것은 바로 증인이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제자들이 성령을 받을 때에 능력을 받고 예, 결국 온 땅에 이르러서 주님의 부활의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정말로 성령께서는 제자들에게 임하셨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셨고 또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게 하셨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 받은 증인인 바울을 가만히 두시지 않으시고 권능을 베푸시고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하나님의 권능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어떤 권능을 받았습니까? 바로 내일에 대한 인도하심을 얻었고 위험 속에서 지키심을 받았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당시 그들이 금식하는 절기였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금식하는 시기가요, 구월에서 시월쯤에 있는 이 대속죄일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기를 언급하는 것은 이 시기가 항해하기가 어떠한지 그 환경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한 것인데요. 당시에는 배가 이 노를 저어서 가거나 아니면 바람의 돛을 이용해서 이제 가는 배였기 때문에 항해가 그야말로 이 날씨와 일기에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 사람들은 겨울에는 그 바람 부는 것이 항해하기에 적합하지 않아서 이들은 겨울에 항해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구월에서 시월쯤에는 그래도 항해하기가 약간의 위험함은 있었지만 그래도 항해하기에는 괜찮았던 시기였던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때에 바울은 항해하는 이들에게 권하여서 아, 이번 항해가 위험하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지혜를 주셨고 앞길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바울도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백부장들은 어떠했습니까? 선장과 선주의 말을 따랐어요. 왜 그렇겠습니까? 당연하겠죠. 이건 사람들의 입장으로 본다면 당연한 겁니다. 선주와 선, 선, 이 선장은요, 평생 바다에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니까 이 베테랑이에요. 이 사람들 분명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아, 내가 이 바다를 몇십 년째 지금 다니고 있는데 분명히 괜찮습니다. 내가 내 손에 장을 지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자, 이에 비하면 사도 바울은 항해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아마추어도 안 되는 수준일 거예요. 그러니 이들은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항해가 어떠했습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순풍을 만나서 좋은 줄 알았는데 얼마 안 되어서 이들은 유라굴로라는 아주 유명한 태풍, 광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많은 경험을 쌓았다 하더라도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주관하시며 성령 받은 주님의 증인들에게 지혜로 가르치시고 내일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에게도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권능을 주신 것이죠. 자, 두 번째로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권능으로 지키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바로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자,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다시 읽어드릴게요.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자, 바울은 배에서 풍랑으로 며칠 동안 고생한 이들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 바울이 여기서 예수님을 전해야지 왜 예수님을 전하지 않느냐 하고 말이죠. 하지만 생각을 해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을 바울이 그대로 전하는 것이고요. 게다가 지금 이 말씀은 다른 무엇보다도 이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이었고 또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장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여겨집니다. 이후에 이 배에 탔던 모든 사람들 결국에 바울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다 보았죠. 그리고 그 안에서 구원받기로 정해진 사람들은 결국 주님을 영접했을 것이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 배의 사람들은 바울이 왜 그 배에 탔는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죠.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그 배에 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로마까지 가기로 돼 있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았다고요. 자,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성령 받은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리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게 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러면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바로 바울에게 역사하신 성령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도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령님, 결국 우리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자, 우리가 처음 사도행전을 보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끝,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주님, 주님의 증인이 되게 되어 있다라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바울의 예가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은 성령을 받았더니 성령께서 그 길을 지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사람들에게 주님을 증거할 수밖에 없도록 모든 환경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복음이 바울의 주위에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성령을 받았으니 주님의 증인이 된다는 사실을 이상히 여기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우리를 증인으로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께 더욱더 내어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성령을 의지하며 성령의 도구가 되어서 주님의 증인이 되는 삶은 사실은 너무나 흥미진진하고 재미있습니다. 바로 오늘 바울이 체험하고 보여주는 여러 기적들이 오늘날 우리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는 무조건 기적만을 추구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기적들에 대해서 충분히 마음을 열어놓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오늘도 전도의 현장에서도 놀라운 기적들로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특히 해외 선교 현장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처음에 사도행전 일 장 이야기할 때 기억하시죠? 그때 주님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바로 주님의 부활의 증인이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서 말씀드리기를 유대적인 배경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됐는지 그것도 모르기 때문에 주님의 부활을 증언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자, 그런데 그래서 그런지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전도의 현장에서는 가장 앞장서서 일하시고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앞장서서 기적을, 능력을 베풀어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스스로 드러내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치 오늘 유대적 배경이 별로 없는 로마로 가는 사람들에게 바울의 많은 설명을 하기도 전에 성령께서 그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스스로 드러내 보이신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날도 선교사님들 가끔 만나면요, 선교사님들, 선교 현장들 어떻습니까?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러면 진짜 그 입으로 이야기를 해요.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목사님이 혼란스럽지 않을까? 저는 그거를 조심한다고. 엄청난 기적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간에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았으니 우리는 당연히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증인이 되는 것에 우리를 맡기게 될 때에 성령께서는 스스로 일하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고 전도의 현장에서 더욱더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급하면 성령님께서 급하신 것이죠. 성령님께서 급하시면요, 성령님께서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모든 것을 성령께 맡기시고 담대히 주님의 증인으로 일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실 때에 성령께서는 권능을 보이시고 결국 우리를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세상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세상 사람들 중에는 주님의 이름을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것인데 이들에게 복음 증거하기가 인간적으로는 너무나 어렵겠지만 우리 주님은 분명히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 가운데 주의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게 하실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는 아무 걱정 없이 전도의 현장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변의 사람들, 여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이들을 위해서 나아가고 또 복음 증거하려고 각오할 때에 주님 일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모든 환경 가운데에 능력으로 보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이 연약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주님께서 일하시고 우리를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기도합니다. 기도의 모든 내용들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기도하며 우리도 주 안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